Together를 이용해서 유스케이스 다이어그램에 대한 모델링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지난번에 제가 상품조회, 장바구니 담기, 쇼핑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포함관계, include 관계하고 extend 관계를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이용해서. 그럼 먼저 그림을 그리려면 subject를, 주제를 정해야겠죠. 이 주제가 뭐냐면 이 시스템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름을 예를 들어서 자판기다. 자판기는 누가 이용해요? 고객이 이용한다. 사용자. 그러면 actor의 사용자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동전 투입, 동전 넣는 게 있겠죠. 동전 투입 또는 input이라고 할까요? 한글로 씁시다. 이해하기 쉽게끔. 동전 투입. 동전을 투입하면 사용자가 동전을 투입해서 콜라나 사이다나 이런 거 먹겠죠. <clears throat> 누르면 그게 나오겠죠. 그러면 동전 투입하면 뭐가 생기냐? 동전을 투입하면 디스플레이에 뭐가 표현돼요? 500원을 넣으면 500이라는 글씨가 써있죠. 1000원을 넣으면 1000원이라는 글씨 써있고, 1500원 넣으면 1500원이라는 글씨를 써있죠. 그럼 동전을 넣는 순간에 금액 표시가 나타난다. 그럼 이게 무슨 관계예요? include예요? extend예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반드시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 이건 다 include라고 그래요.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 include는 밖으로 나간다 했어요. 동전 투입을 하면 자동으로 밖으로 금액 표시로 나타난다. 사용자는 연관관계, 동전 투입. 사용자가 동전 투입하는 거죠. 그리고 대출 관련된 거 해볼까요? 사서가 왜 사서라 했냐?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자판기가 아니라 깨비책방이라고 하죠? 깨비책방이다. 사서가 우리가 이제 가서 책을 고르죠. 고르는 걸 소프트웨어 할 수 없잖아요. 내가 책을 가지고 오잖아. 책을 가지고 오면 깨비책방 주인이 그 카운터 앞에 있는, 프론트 앞에 있는 시스템에 입력을 하겠죠. 그러면 대출을 하고 싶다. 그럼 이 깨비책방은 내가 이제 이걸 썼지만은 지울게요. 깨비책방에서는 내가 유스케이스가 뭐 있어요? 유스케이스가 대출하고 반납이 있겠죠. 대여, 반납, 대여, 반납 있겠죠. 대여. 책을 대출이라고 하네요. 책을 대출해준다. 대출해준다. 책을 대출해주고 그걸 누가 해요? 이 사서가 한단 말이에요. 또는 깨비책판 주인이라고 했어요. 주인. 주인이 고객이 하는 게 아니라 주인이 하는 거예요. 주인이 대출한다. 반납도 내가 책을 갖고 오면 주인이 해요. 대출과 반납이 있어요. 반납. 반납도 누가 해요? 주인이 해요. 반납도 주인이에요. 그래서 주인이 전 옆에 서 있죠. 대출해주고 반납해주고 주인이 다 알아서 해주겠죠. 그런데 대출을 하려면 뭐를 해요? 대개 전화번호 끝자리가 이름이 어떻게 돼요? 또는 전화번호 끝자리가 어떻게 돼요? 이 이용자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확인해야 주겠죠. 그러니까 유스케이스로 이용자 확인이 되겠죠. 이용자 확인. 이용자 확인을 반드시 해야겠죠. 대출하려면. 그래서 대출하려면 반드시 해야 되니까 include가 되겠죠. include. 도서번호, 이 책에 있는 도서번호 입력, 이 책에 있는 바코드가 있잖아요. 바코드로 딱 스캔하죠. 책, 바코드, 스캔. 이렇게 하면 되겠네. 책, 바코드, 스캔. 제가 책에는 도서번호 입력이라고 썼어요. 관계없어요. 쉽게 이해하게끔 하려고 하니까. 책 바코드를 딱 스캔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출할 때는 이름이 뭐예요? 홍길동입니다. 홍길동을 쳐도 되고 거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가 노래방 가면 노래를 찾을 때 가수 이름으로 찾을 수도 있고 곡명으로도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출할 때 이용자를 이름으로 할 수도 있고 전화번호 뒷자리 입력하세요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된다. 대출하려면. 그리고 이용자가 맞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책을 스캔하겠죠. 그러면 반드시 해야 되니까 include 대출할 때는 이렇게 하죠.
Include. 그죠? 이것도 조금 멋있게. 그러면 대출할 때는 책 바코드 스캔을 하고 또는 이용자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된다. 반납할 때는 반납이요, 뭐 어떻게 해요? 반납하면 책 바코드 스캔만 하는 거예요. 책 바코드 스캔만 하는 include. 반납은 반드시 해야 되죠. 그래야 들어온 걸 알죠. 바코드 스캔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반납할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거. 그러면 대출할 때나 반납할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뭐예요? 책 바코드 스캔. 대출할 때는 이용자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include. 그죠? 여기에 결제하는데 신용카드로 할 것인지 포인트로 할 것인지 이런 거는 extend라고 하는 거예요. 바코드 extend. 그 다음에 입출고 단어 include 한번 더 해볼까요? Include 이거 제가 방금 뭐 눌렀을까요? 컨트롤 K 누르니까 이렇게 되네. 컨트롤 K 누르니까, 그죠? 컨트롤 K 누르니까 이쪽으로 갔네요. 그래서 이 라인이 사람이 이쪽으로 가 있고 카드 승인, 예, 컨트롤 K를 잘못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다 지워버리고 새롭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입출고 상품 입출고 관련된 예제. 입출고 담당자가 있어요. 내가 입출고 담당자가 입출고 담당자니까 신제품 입고를 하는 거죠. 아, 신제품 입고, 요게 재고관리 시스템. 재고관리 시스템에 신제품 입고 입출고 담당자가 신제품 입고 해주고, 그 다음에 상품을 출고할 수 있잖아요. 상품 출고.
상품을 출고하고 이것도 입출고 담당자가 하죠. 들어오고 나가는 거를. 그러면 자, 제가 시스템에 신제품을 입고를 하면 홈페이지에 지금 현재 홈페이지 재고가 하나 있었는데 신제품 99개를 입고했어. 아니 100개를 입고했다고 해서 100개를 입고하면 그 쇼핑몰에 101이 뜨겠죠. 재고에 현재 101개 남아, 현재 한 개 남았는데 제가 빨리 기업에 전화해가지고 업체에 전화해서 요 A라는 상품이 떨어졌으니 빨리 갖다 주세요. 그러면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갖고 오면은 그게 신제품 입고가 되겠죠. 입고가 되면은 홈페이지에 바로 등록이 된다. 그거를 제가 현황 등록을 했어요. 현황 등록. 바로 등록이 된다. 입고하자마자 바로 등록이 돼. 그럼 뭐예요? Include. 반드시 자동으로 되는 거. Include. 상품 출고했어요. 내가 물건을 어떤 고객이 샀어. 샀으면 그게 1이 101개 있는데 상품 하나를 샀어. 그러면 이 상품이 출고되죠. 출고되면은 100개로 잘못 그렸네. 100개로 나눠지죠. 줄어들죠 하나. 이게 include가 되겠죠. Include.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냐, 이 재고관리 시스템의 신제품 입고 출고는 입출고 담당자가 하고, 입출고 담당자가, 그 다음에 자동으로 현황 등록이 되니까 이거는 뭐가 돼요? Include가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면 지금 include를 집중적으로 배웠는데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이게 뭐가 되는지 알아봅시다. 이건 철도 mailing, 메일이라고 써. 메일 시스템. 메일 시스템에 사용자가 있죠. 사용자가 있는데 메일이 도착했어. 메일 확인, 메일 확인, 메일 도착, 메일이 도착했어요. 이 메일을 내가 보려면 이 안에 들어가겠죠. 그 메일 도착을 확인을, 메일 도착 창이 뜨면 사용자가 하는 게 아니네. 이 시스템 하는 거네. 메일 도착하면 내가 계정으로 들어가겠죠. 계정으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겠죠. 로그인을 제가 하죠. 그러면 메일 도착, 메일을 보는 거죠. 메일 체크라고 합시다. 메일 체크. 읽지 않은 걸 내가 체크해서 보잖아요. 누가 봐요? 제가 봅니다. 그런데 메일 체크하기 전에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그래갖고 메일 확인. 메일 도착해서 메일 확인하세요가 메시지가 뜨죠. 이거를 내가 반드시 해야 돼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조그만 창이 뜨죠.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런 extend가 된다. 메일을 내가 확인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메일 확인. 메일 확인, 내가 메일 확인을 클릭하면 메일 새로운 메일이 열리겠죠. 확인 안 해도 그만이죠. 그냥 메일 체크만 해도 되죠. 이런 경우. 또는 영화 예매 하는데, 영화 예매 사용자가 메일이라고 보다 그냥 여기다가 예제라고 합시다. 영화 예매 하는데 현장에서 예매하냐, 현장에서 예매하느냐, 아니면 모바일로 예매하느냐. 이것도 둘 중에 하나로 하는 거겠죠? 둘 중에 하나니까 extend가 되겠죠. Extend. 잘못됐네. Extend 영화 예매로 include가 돼서 죄송합니다. Include가 아니라 뭐라고요? Extend죠. Extend. Extend. 모바일로 하느냐, 현장 예매하느냐. Exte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extend는 어떤 조건에 맞는 거를 하는 거를 extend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뭘 하냐, 요거 generalization, 일반화 관계를 갖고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일반화 관계는 어떻게 쓰느냐. <clears throat> 자, 제가 쇼핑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쇼핑몰 시스템. 이거 쇼핑몰 시스템인데 고객이 있고 회원이 있고 비회원이 있다고 그랬죠? 쇼핑몰은 회원이 있고 비회원이 있다. 비회원이 있다. 여기에 use case가 회원 가입, 로그인, 로그인이 있고, 그 다음에 물품 선택하죠. 물품 선택, 상품 선택, 상품 선택이 있고, 주문을 해야겠죠. 상품 선택, 주문, 그 다음에 뭐를 해요? 결제해야죠. 결제, 결제하고 또 이러한 내 물건이 올 수 있냐, 잘 오고 있냐, 어디까지 왔냐, 배송 현황 중 배송. 자, 회원이 어떻게 해요? 로그인 하는 거죠. 회원이 상품 선택, 회원이 주문도 하고, 회원이 결제도 하고, 회원이 배송 현황도 조회하죠. 그죠? 회원가입도 회원이 하겠죠. 했겠죠. 이렇게 회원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즘 쇼핑몰에서 물건 살 때 회원만 물건 사나요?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비회원도 단 포인트가 안 올라갈 뿐이지 비회원도 물건을 살 수가 있죠. 비회원이 어떻게 나옵시다. 상품 선택, 주문, 주문도 돼요. 결제도 돼요. 그 다음에 배송 현황 조회도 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에 actor가 쇼핑몰 관리자도 하나 있겠죠. 물건이 <clears throat> 잘 가고 있는지 관리자는 뭐예요? 배송들이 잘 가고 있는지 또는 현황조회, 상품 현황조회겠죠. <coughs> 상품 재고조회라고 합시다. 상품 재고조회를 관리자가 또 할 수 있고 이렇게. 이와 같은 경우에 이게 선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선이 많으면 헷갈려요. 선이 많으면, 선이 많잖아. 똑같은 게 우리가 회원이나 비회원이나 다 똑같은데 이게 이렇게 요렇게 그리는 거나 이렇게 그리는 거나 이 회원하고 비회원하고 거의 요 두 가지만 빼고 다 똑같잖아요. 나머지는. 예? 선이 많으니까 중복이 되잖아요. 선이. 이걸 없애자. 그래서 회원, 오, 잘못 선 다 지우고 한꺼번에 지우고, 그럼 여기서 회원과 비회원을 놓고 회원, 비회원, 비회원을 놓고 <clears throat> 중복이 되니까 거의 많은 이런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계속 중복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 회원과 비회원을 고객이라고 해요. 고객. 고객이라고 해서 이 고객은 다 회원 가입도 하고 로그인도 하고 상품 선택도 하고, 그죠? 상품 선택도 하고 주문도 하고 주문도 하고 주문도 하고 그 다음에 결제도 하고 현황 조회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고객은 뭘 포함해요? 회원과 비회원을 다 포함한다. 이럴 때 일반 관계로 쓰는 거예요. 고객은 회원도 되고 비회원도 된다. 그 documentation에 뭐라고 쓰냐? 노트 있네, 노트. 노트. 그죠? 노트가 비회원이 되겠죠. 써주는 거예요. 다 하는데, 이랬을까요? 좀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립시다. 아, 이게 안 됐네. 이렇게 회원, 비회원, 노트 type here 쓰라고 했죠. 뭔가 비회원은 회원가입, 로그인, 비회원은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인의 기능을 하지, 기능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비회원은 회원가입, 비회원은 회원가입, 로그인의 기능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document를 쓰면 이제 이해가 가죠. 아, 요 두 개의 actor가 중복돼서 선이 많아서 이해하기가 어려우니 같이 쓰자. 하나로 묶어서. 뭘로? 고객으로 묶어서. 그리고 이 고객이 하는 회원, 비회원이 하는 거를 다 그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관리자처럼 특별하게 한두 개 있는 거는 합치지 말고 이렇게 회원이나 비회원이나 물건 사고 팔고 할 때는 거의 다 회원가입, 로그인 빼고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document로 해서 회원은 비회원은 회원가입, 로그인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면 요 고객이 회원가입, 로그인, 상품 선택, 주문, 결제, 배송 현황 조회를 하는데 회원은 다 하고 비회원은 4개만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generalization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중복될 때 사용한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역시 유스케이스 다이어그램을 갖고 여러 가지 예제들을 가지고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